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0절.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네, 오늘 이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의 주체라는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체. 네, 믿음의 주체. 네, 오늘 이 말씀 한 구절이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이삭에 대하여 한 구절 말씀으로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지만 이 말씀 속에는, 이 한 구절 속에는 사실 많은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 또 많은 사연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의 위인들, 또 믿음장 히브리서 11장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생애를 지금 살펴봤잖아요, 계속. 근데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 아니었고 또 아브라함조차도 많은 실수가 있었음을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어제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생애 마지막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보면 최고 또 최상의 그 이삭을 바치는 그런 믿음을 또 가진 자로 이렇게 키워주셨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에 걸쳐 연약했던 아브라함을 굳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셨고 또 이삭 역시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에는 그 모든 내막이 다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연약했던 이삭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주일날 또 살펴보겠지만 야곱 또한 꺾으셔서 얼마나 자기 고집이 강했습니까? 그러한 야곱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것, 우리가 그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믿음장을 통해서 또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위인들 또 믿음의 조상들로 일컬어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돌보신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믿음의 이 주역은, 이 믿음의 세계에서 이 믿음의 주역은 우리가 아닌 것입니다.
믿음의 세계에서 또 믿음의 경주에서 또 이 믿음의 이 실체는 그 주인공이 또 그 주체가 주역이 우리 사람이 아니라 우리 성도가 아니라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믿음의 주인공이 또 믿음의 주역이 나이다 생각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주인공은 분명히 하나님이세요. 나는 넘어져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넘어지지 않으십니다. 나는 실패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나는 포기할 수 있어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저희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의 위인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장에서 이 믿음의 인물들을 살펴보고 있지만 그들의 참 훌륭한 그런 믿음의 본을 살펴보고 있지만 그들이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실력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모든 인물들이 얼마나 많은 실수가 있었고 실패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믿음의 주역으로서 그들을 다 믿음의 사람으로 다 변화시키고 만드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그게 성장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저희들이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 스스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게 된 것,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된 것, 바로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꼭 기억하시고 이 믿음장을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히브리서 11장 20절에도 이삭에 관해 또 이삭의 그런 가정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11장 20절에 보면 이제 이삭이 믿음으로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 순서를 보면요, 다 아시다시피 형이 누구죠? 에서입니다. 에서. 그런데 거기 보면 순서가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에서와 야곱이 아니라 야곱과 에서일까? 그 이유는 이 창세기 26장, 27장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27장 1절 4절 말씀을 나중에 한번 좀 참고해 주시고요.
거기 보면 이제 이삭이 이제 나이 들어 죽을 때가 가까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서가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까지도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깨닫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고 하니까 그 말을 엿들은 이제 아내 리브가가 속임수를 쓰죠. 그래서 다 아시다시피 야곱에게 변장을 하게 해서 에서 대신 이제 이삭의 축복을 받게 합니다. 이삭도 잠시 의심했지만 야곱을 에서로 이제 착각해서 이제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 이제 창세기 27장 27절에서 29절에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이제 야곱에게 축복을 하자마자 에서가 등장을 합니다. 에서가 뒤늦게 이제 별미를 들고 와가지고 아버지에게 축복해달라 하니까 이삭은 뭔가 잘못된 것을 깨닫고 심히 떨었다. 그렇게 창세기 27장 33절에 말씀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보면 이삭이 속아서 야곱에게 축복했지만 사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삭의 무지로 인해 일어난 일이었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개입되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실수도 인간의 실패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성취를 이루어 가시는데 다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실패했다 생각할 때도 그 실패가 우리 하나님께는 성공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세상에서 잘 되고 성공했다 생각할 때 그 성공이 하나님 편에서는 실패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일들을 해석할 때, 또 영적으로 적용할 때 우리는 반드시 그 이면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것이 불행이냐, 그게 성공이냐, 그 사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왜 일어났을까? 그 사건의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것을 찾아내는 것, 그 영적으로 깨닫는 것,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속은 사실을 알았을 때, 야곱에게 본인이 에서인 줄 알고 착각해서 축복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심히 떨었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것은 속은 것에 대한 노여움이 아닙니다. 아, 이삭이 내가 아들의 속임수에, 둘째 아들의 속임수에 속아서 잘못 축복했구나. 이것이 나를 속여? 그래서 분노해서 심히 크게 떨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이 뜻에 대한 충격이었습니다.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내가 이것을 잊고 있었구나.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그제서 이삭은 심히 크게 떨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이삭이 심히 크게 떨었다. 그 순간이 이삭의 자아가, 그러니까 본인이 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본인이 깨어지는 순간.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삭이 발견한 것이죠. 우리 또한 이런 때가 있습니다. 자기가 기대했던 것, 또 원했던 것이 무너질 때, 또 어떤 자기 인생 가운데 자기가 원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치와 모멸, 또 크나큰 불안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그 사건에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그 내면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또한 그 순간에 바로 내 자아가 깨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는 거예요. 내 뜻이 무너지지만 바로 그러할 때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순간입니다. 내 뜻이 무너지고 내 자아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기 때문에 그 순간이 당장은 고난이지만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네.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11장 20절 짧은 구절이지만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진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참된 믿음은요, 내 뜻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이삭은 첫째 아들 에서에게 축복하려는 것이 자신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이삭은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면 혹시 내 생각과 내 견해와 달라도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대로 선택하고 나아갈 때 그 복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바로 그런 교훈을 우리가 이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축복한 사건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고요. 두 번째로는 육체적으로 먼저 났다고 해서 영적으로 우선되는 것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에도 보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출생의 순서, 어떤 그런 자연적인 순서가 하늘의 우선순위, 하나님의 우선순위와 늘 일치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될 때가 더 많습니다. 큰 아들이 작은 아들보다 반드시 우선해야 되는 법은 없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하늘나라에서는 그런 법칙이 통하지 않습니다. 먼저 태어났다고 해서 무조건 영적으로 더 우선시되고 더 많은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늘 강조하는 말씀, 그 마태복음 20장 16절에 보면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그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오래 믿었다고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유아세례 내가 받았다, 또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다, 우리가 3대째 믿고 있다, 우리 교회, 우리 가정에 무슨 목사님이 여러 명 있다, 뭐 장로님 나왔다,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그런 거 사실 중요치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우리가 아는 것을 자랑해야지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믿었다고, 오래 믿었다고 교만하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이런 복을 잃어버릴 때가 더 많음을 우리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현재 내가 영적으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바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또 그러한 자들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첫째로 태어났고 오래 믿었고 교회를 잘 세웠고 교회 건물이 수백 년 됐고 이런 거 하나님 판단 기준에 절대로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늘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지금 현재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영적 상태인가를 먼저 점검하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에서와 야곱의 축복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세 번째는 아무리 좋은 복도 소홀히 하면 뺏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서가 그랬잖아요. 그는 장자직분을 소홀히 여기고 영적으로 또 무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귀한 축복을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반면 야곱은 속임수와 거짓을 사용하긴 했지만 이것은 분명히 잘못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야곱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은 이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장자의 직분의 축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그는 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곱에게서 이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것, 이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영적인 것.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기어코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직분을 내가 받을 것이다. 이런 간절함과 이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마음이 저희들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실 영적인 것, 우리가 얼마나 사모하고 간절히 추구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세상 것, 어떤 물질, 어떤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 이것들은 너무나 우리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영적인 것에는 우린 그렇게 관심도 있지 않고요. 그거 있는 듯 마는 듯. 사실 그 모습이, 그 에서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네. 건강, 재물, 어떤 자녀의 성공, 이런 거 쉽게 얻을 수 있다면 아마 거기는 다 몰려갈 겁니다. 인산인해 이룰 것이에요. 근데 영적인 것에는 점점 더 관심이 없습니다.
내 자신부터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다면 거기에 얼마나 투자하시고 얼마나 시간을 기울이십니까? 내 자녀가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다면 거기에 정말 모든 것을 거실 수 있습니까? 영적인 것에 무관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야곱에서 정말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위해 어떻게든 얻으려고 하는 이런 자세, 이것을 배우는 것 너무나 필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짧은 한 구절이지만 이 이삭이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한 이 사건을 통해 이 영적 무지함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인간의 연약함이 또 실패가, 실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오늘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감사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실력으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계속 실패하고 계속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우리의 실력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실력으로 이 믿음의 경주를 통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바로 세워나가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경주의 피니시까지 끌고 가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추구하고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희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매일 실패하고 매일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랫동안 믿었고 말씀을 많이 배웠지만 그거 제 실력이 아닙니다. 저희가 또 먼저 된 자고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저희를 세워 나아가지 못합니다. 오히려 교만이 되어서 저희를 무너뜨릴 때가 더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저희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것은 저희의 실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음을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께 저희가 소망을 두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여전히 저희들 넘어질 때 있고 실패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금 일으켜 주셔서 이 믿음의 경주를 히브리서 11장에 나온 많은 믿음의 위인들처럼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저희 믿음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뜻이 저희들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세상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만 쫓는 그런 우둔한 인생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 또 우리의 믿음 가운데 또 우리 자녀들의 믿음 가운데 영적인 복이 충만할 수 있는 인생을 소망하며 간절히 바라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교회 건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시 재개하게 하여 주시고 또 진행되고 있지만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믿음의 성전이 잘 지어져서 저희들 또 그 환경을 통하여 저희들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